자, 국방부가 어, 전쟁 시에 예비군을 수요에 따른 임의부대 배치가 아니라 이제 본인이 복무했던 지역으로 복귀를 해서 지휘를 받는 방식을 검토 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본인이 이제 현역 때 근무를 했던 곳으로 가라 이겁니다. 이거 이제 영구 용역 발주를 한 사실이 어제 확인이 된 건데, 보통은 인근 거주 예비군들 중에서 편성에 맞는 인원을 지정해서 전시집결 장소를 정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임의 방식 이런 것들을 취하는 건데, 근데 지역 예비군 형태로 이제 거주지 인근의 그 주요 시설 방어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현재 그 예비군 동원 시나리오는 지금까지 상당히 좀 구체적으로 설계가 돼서 운영이 되어 왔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뭐 여러모로 당연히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는 있죠. 그걸 연구하고 바로잡아 가는 방향으로 가는 거는 옳다고 봅니다만은, 예, 이게 애초부터 바른 방향이냐 부터가 의문이 제기되는 연구 용역이라고 하면, 야, 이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고 있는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도 보면은 인원 조달 계획에서 조금만 엇나가더라도요, 부대 운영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제기가 되는데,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건 또 너무 엇나간 거죠. 국방부 측에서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전쟁 과정을 두고 봤을 때 정해진 자리와 인원을 통한 전시 참여 계획은 이게 특정 무기체계 운용에 있어가지고는 어려워질 수가 있으니까 출신 부대에서 이제 훈련을 받아왔던 것을 기반으로 해서 지휘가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들어두면 더 유연하게 작전 수행이 가능하지 않겠냐. 그리고 저출산 가속화에 따른 병력 자원에 대한 감소에 따라서도 특기와 계급에 맞는 예비군 병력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그 기준에 맞는 배치를 하는 게 어떻냐, 이런 취지에서 논의가 됐다, 그렇게 얘기를 흘리고 있는데, 사실 이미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비슷한 내용이 시행이 예고가 됐다가 이틀 만에 여론의 반발에 무산이 된 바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지금 다시금 재검토하겠다라는 건데 별로 뭐 달라진 내용이 없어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또 심지어는 엊그제 <laughs> 국방부가 저출산 문제로 인한 병력 문제, 그 병력 부족 문제에 대응을 하려고 예비군을 최대 육 개월간 소집을 해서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 그렇게 부족한 병력을 메우자라는 제안까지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현재 이십오만 명인 병력 인원이 이천사십오 년에는 이제 십이만 칠천 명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예견되고 있으니까 예비군도 상비군 수준으로 끌어올려서 그 전투력 향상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부족한 인력을 대체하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소집했을 때 육 개월 동안. 그런데 이런 검토에 있어가지고 탁상공론이 지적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산적해 있죠. 일단 앞선 원대복귀 건 같은 경우 당장 서울 것만 보더라도 단편적으로만 보자고요. 이, 이를테면 강북을 통해서 북쪽으로 이동할 그 간선도로 대부분이 전시 상황이 어떻게 바뀝니까? 북한군 전차의 진입을 막기 위해서 다 터트리잖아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구조물들이 무너져서 전차가 나갈 수 없게끔 도로를 그렇게 폐쇄하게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수도권 일대 대부분의 도로가 피난 차량으로 마비가 되는 상황, 이런 상황도 상정을 해야 되는 것인데, 전시 상황에 예비군들의 원대 복귀가 원활히 가능하다라는 그 전제가 있어야 가능한 가장 기본의 문제를 지금 간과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생각이라는 것을 저들이 하고서 내놓은 것인가 의문이 드는 부분인 거고, 그뿐 아니라 예비군 보충과 관련된 것도 지금 당장에 예비전력 관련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전체 국방 예산의 고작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예비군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노후화된 다 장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산도 없으면서 일단은 그냥 엎질러 보고 말자 뭐 이런 느낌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예비군의 전력 증강이라고 한다면 뭐 이것도 역시나 매우 단편적이긴 합니다만은 제가 그냥 별로 뭐 이렇게 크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예비군을 다녀보면서 느꼈던 점 중에 하나는 이걸 현역 때 기본적으로만 가르쳐줘도 충분한 내용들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제 나이대 사람들이 현역 때 엠 십육 에이 원 안 써봤거든요. 물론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그 엠 십육을 다들 쓰셨겠지만 제 나이대는 케이 투죠 보통. 근데 현역 때 엠 십육 에이 원 어떻게 쓰는지 교육을 안 받잖아요. 왜냐, 현역 시절에는 대부분 케이 투를 쓰고 심지어 케이 투를 개량한 총기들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런데 정작 전역을 하고 나서 예비군에 갔을 때는 대부분의 지역 예비군에서 케이 투 씁니까? 안 쓰죠. 노후화된 장비나 써본 적도 없는 엠 십육 에이 원을 쓴다든가, 또는 뭐 현역 때 쓰던 뭐 케이 나인 같은 자주포가 아니라 수십 년 된 견인포 훈련을 받고 전차도 사십 년 넘은 걸로 훈련을 받거나 뭐 이러니까 숙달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장비의 현대화가 모두 이뤄지지 못한 상태라고 한다면 현역 때 이를 기반으로 한 기본 교육들만 있어도 예비군 강화에 미치는 영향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어디까지나 이거 단편적인 내용이긴 한데 저는 이것도 크게 바뀌어야 될 부분이라고 봐요. 뭐 저야 그 훈련소 조교로 있으면서 제 개인 화기가 케이 투였고 또 교육을 받은 거는 이제 엠 십육으로 훈련병들한테 제가 직접 가르쳤으니까 저야 이제 둘 다 알죠. 근데 단편적으로만 봐도 개인 화기 자체가 이미 달라요, 예비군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막 한 사십 년 된 이런 어떤 전차나 이런 것도 몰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특수 케이스가 아닌 이상, 또는 개인 화기도 마찬가지고 현장에 가보면 예비군들 잘 몰라가지고 허둥대거든요. 이게 숙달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냥 이 현역 때 총기분해 해보고 그 엠 십육 에이 원으로 총도 쏴보고 이런 것들을 케이 투 할 때 한 번씩 껴넣어서 해도 충분히 숙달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케이 투랑 엠 십육 에이 원이랑 기본적으로 총을 장전하는 그 방식도 다르고 또 심지어는 그 기능 고장이 났을 때 기능 고장에 대한 대처하는 방식도 좀 다르고요. 이런 걸 아냐고요. 갑작스럽긴 하지만 제가 일례로 제가 겪었던 일을 말씀드리면, 예비군에 가서 엠 십육 에이 원으로 총을 이렇게 쏘잖아요. 쏘려고 딱 하다가 기능 고장이 나요. 그럼 제가 계속 그 만졌던 총이 케이 투하고 엠 십육 에이 원이니까 기능 고장이 나니까 제가 바로 그냥 조치를 한단 말이에요. 옆에 있는 현역이 놀래요. 왜냐면 그 예비군들은 그 기능 고장 나면 대처를 못 하거든. 안 써본 총이니까. 실제로 옆에 막 총 기능 고장 나고 문제가 생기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허둥대다가 옆에 있는 현역이 도와주고, 이게 실제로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아무튼 앞서 말씀드린 그 국방 예산 부분도 또 지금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 이것도 좀 의문인 부분이고, 뭐 실전 투입에 대한 대비 당연히 필요하죠. 그러면 보다 실효적인 어떤 교육과 훈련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그에 걸맞은 어떤 예산 투입을 현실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턱대고 뭐 예비군 훈련 기간을 늘린다, 그렇게 해결될 일이 아닌 거 아닙니까? 아니, 예비군 훈련 받아보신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또 무의미하게 시간이 흘러가는 경우도 또 종종 있어요. 딱 정확하게 알짜배기들을 교육을 해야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뭐 육 개월 그 안에 일상에 미치는 경제적 손실에 대한 부분도 고려가 돼야 될 텐데 이거 고려가 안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속 드는 생각은 그거예요. 이건 뭐 미필이 대통령이니까 무책임한 안보팔이에 심지어 대책 없는 무능한 정책 검토로 이 국방 체계마저 무너뜨릴 위기에 놓이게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것도 역시나 총체적 난국 그 자체라고 봅니다.